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검찰이 돈봉투 의혹 송영길 출국 금지를 시켰습니다. 피의자 전환인가, 이러한 언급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동아일보가 보도했고요. 검찰 돈봉투 송영길 출국 금지 피의자 전환. 네, 지금 이 송영길 전 대표가 아주 코너로 지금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당내에서조차 탈당 얘기가 흘러나왔고, 본인이 이제 탈당을 했는데, 그런데 이제는 아예 정계 은퇴해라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, 뿐만 아니라 송영길 전 보좌관까지도 계속 수사 망에 이제 오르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. 네, 이게 참 모든 것은 명백하게 밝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검찰은 전당대회에서 금품 살포가 송 전 대표의 당선을 위한 것이었다고 보이는 점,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지금 출국 금지 조치를 취했고, 그리고 민주당 윤관석, 이성만 의원, 이정근 사무부총장, 또 강래구 수자원공사 감사 등이 공모해 전당대회에서 송 전 대표를 당선시키기 위해 국회의원, 대의원 등에게 총 9,400만 원을 살포한 것으로 보고 수사 중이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녹취록에 보면은 네, 돈봉투를 지역 본부장들에게 나눠준 사실을 송 전 대표에게 보고하자, 이제 강 씨가 돈봉투를 지역 본부장들에게 나눠준 사실을 송 전 대표에게 보고하자 잘했다고 격려했다고 이 씨에게 말하는 내용. 네, 이 씨가 강 씨에게 송영길이 레구가 돈 많이 썼냐 묻더라고 말하는 내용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것입니다. 강 씨가 이 씨에게 영길이 형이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겠지만 많이 처리를 했더라 라고 말하는 등 송 전 대표가 직접 금품을 건넸다는 취지의 말도 담긴 것으로 전해졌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손 전 대표는 돈봉투 살포 사건의 지시인지 묵인 의혹을 모두 부인하고 있지만, 송 전 대표는 전날 입국하면서 캠프의 일을 일일이 챙기기 어려웠다며 의혹을 전면 부인했다라는 것입니다.
네, 참 이 송영길 이 전 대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기대를 했을 겁니다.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좀 다른 사람이다, 저도 그렇게 많이 생각을 했는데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아주 궁지에 몰리는 정황이 됐는데요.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명백하게 밝혀야죠. 네, 그래 검찰도 이거를 정치적으로 접근해서는 절대 안 되고 명백하게 밝혀가지고 이 잘못된 이 관행들이 있었다라면은 완전 뿌리 뽑아야 되고, 더더욱 중요한 것은 이 정당 공천제 그리고 정당 보조금, 이 두 가지가 악의 근원이에요. 네, 그래서 정당 보조금을 폐지하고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는 것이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다. 이거 폐지하지 않고서는 앞으로 절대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어렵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